자, 유성고 할게요. 원 위에 점이 있어. 근데 그게 A, B라고 썼어요. 근데 요거 뭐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와 A, B 사이의 거리죠. 그쵸? 결국 이런 얘기예요. 여기에 원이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가 있대. 원 위에 점이 움직여요. 요 거리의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결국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에서 반지름 빼준 요 길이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D는 5죠. 요 길이가. 그쵸? 0,0이니까. 그 다음 반지름은 2잖아요. 그럼 거리 얼마예요? 최소 거리는 3이 되겠죠. 자, 171번. Fx 그래프가 다음과 같다. 그래프 보고 식을 좀 만들어주면 되겠네요. Fx는 최고차항 양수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에서 0이 되는 거니까. 근데 얘가 0, 얼마를 지나요? 마이너스 3을 지나죠? 0 넣으면 마이너스 6a가 마이너스 3이니까 a는 2분의 1 양수 잘 나왔죠. 그쵸? 결국에 fx 그래프 우리가 식을 요렇게 만들었다 이거죠. 그럼 걔가 3보다 작거나 같다 풀면 되겠죠. 그냥. 그래서 2분의 1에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이 요거 풀면 됩니다. 양변에 2 곱하시고요. 넘겨주시면 x 마이너스 4, x 플 3이니까 마이너스 3부터 x가 4까지가 되겠죠? 답은 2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원 172번이에요. 원도 있고 직선도 있네요. 원과 직선이 만난다, 뭐 만나지 않는다 이런 얘기 나왔으니까 DR 비교하면 되겠죠. 자, 이 원은 중심이 0,0이니까요. 요 직선까지 거리는 5분의 0, 0, 15 절대값이니까 3이 되겠죠. 그쵸? 얘가 D예요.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요렇게 생긴 직선이거든요. 자, 반지름은 아직 미정이에요. 미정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일단 3이래요. 그쵸? 그럼 우리 보세요. 예를 들어 R이 1이면 이거 반지름이 1인 거니까 요런 원이겠죠. R이 2면은 요런 원 해가지고 R이 8까지는 이런 원 아닐까요? 이거 R 제곱이 아니고 R이죠. 그쵸? R이 9가 되면 어떤 원이에요? 요런 원이잖아요. 딱 접하는 직선이랑 만나죠. R이 10보다 커지면 어떻게 돼요? 다 이런 원이니까 당연히 직선이랑 만나겠죠? 우리가 원하는 건 까만색까지니까 어떻게 돼요? 8개가 되겠죠. 173번입니다. 자, 직선에 접하고 점 지나고 중심이 여기 위에 있다. 제일 중요한 게 중심이죠. 그쵸? 그럼 중심 좌표를 뭐라고 만들까요? A, 마이너스 A 플러스 2라고 만들어주면요. 우리 이런 그림이에요. 여기 y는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 여기에 a, 마이너스 a 플러스 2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접한대요. 이런 식으로.
물론 점이 밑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쵸? 접한대요. 그럼 여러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이거 반지름 이거 어떻게 구하죠? 여기 y좌표에서 여기 y좌표 빼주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일 거야. 근데 이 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반대로 뺐겠죠. 우리 그거 다 아우를 수 있는 말이 절대값이죠. 그쵸? 따라서 반지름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절대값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라고 쓸 수가 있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일단 중심이랑 반지름 다 한 문자로 썼으니까 원방 만들어주면 x-a의 제곱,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저거니까 요렇게 제곱이 반지름 제곱이다. 어차피 저거 제곱하면 상관없는 거죠. 그쵸? 절대값. 얘가 지금 뭐를 지나는 거예요? 2,7이라는 점을 들고 있는 거잖아요. 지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x에 2 넣고 y에 7 넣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럼 좀 이쁘게 쓸게요. 2-a니까 결국에 이거 y에 7 넣으면 이거 5니까 a 플러스 5의 제곱, 그 다음에 이거 어차피 a-3의 제곱과 같죠. 정리 다 해주시면 a제곱 여기 10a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6 넘어오면 6이니까 12a 4, 25, 34에서 9 빼니까 얼마예요? 아니죠. 29에서 9 빼는 거니까 20이죠. 그쵸? 그래서 a는 마이너스 2 또는 마이너스 10 두 개가 나오겠죠. 위아래 하나씩 나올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그런 원의 넓이니까 반지름만 찾으면 되겠죠. 그럼 a가 마이너스 2면 반지름은 5겠네요. A가 마이너스 10이면 반지름은 13이겠죠. 이때 넓이는 25파이일 거고요. 169파이일 거니까 194파이가 되겠죠. 답은 4번입니다. 자, 174번 할게요. 2차 함수 그래프랑 원에 동시에 접하는 직선인데 여러분 봐봐요. 직선이랑 여기다 써줄게요. 직선이랑 2차 함수가 접한대. 그럼 우리 조건을 뭘 써요? 판별식 0 쓰죠. 그쵸? 근데 직선이랑 원이랑 접한대? 그럼 어떤 조건 써요? 판별식도 괜찮지만 보통 D는 R 조건 쓰죠. 그쵸? 요거 두 개를 우리 동시에 풀어주면 됩니다. 일단 그림을 좀 그려줄 텐데요. 여기에 마이너스 2x제곱이 이렇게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그 다음에 0,2를 중심으로 하는데 반지름이 2니까 이렇게 생긴 원이 있을 거예요. 그쵸? 이런 원에 동시에 접하는 녀석이 여기 어딘가 뭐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몇 개 있어요, 총? 요거 있죠. 일단 동시에 접하는 거. 그리고 여기 어딘가 있겠죠. 이렇게. 아이고, 그림 좀 이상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럼, 네, 이렇게. 그럼 여기도 어딘가 있겠죠. 근데 대칭이잖아요, 이거 두 개. 그럼 얘 기울기랑 얘 기울기랑 완전 마이너스 관계일 건데 어차피 우리 기울기가 a인데 a를 뭐 해놨어요, 지금? 제곱해놨죠. 그러니까 이거 기울기 양수, 음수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나만 잡아서 그냥 구하시란 얘기예요. 저는 요쪽 거 구할게요. 알았죠? 그럼 요 직선을 그냥 뭐 어차피 식으로 문제 풀 거니까 요 직선을 ax-y 다시요.
2차 함수랑 요 직선이랑 접하니까 마이너스 2x 제곱은 ax 마이너스 b의 교점 개수가 하나니까 판별식 0이겠죠. 그쵸? 2x 제곱 ax 마이너스 b는 0에 판별식을 구해주면은 a제곱 플러스 8b인데 걔가 0이어야 되는데, 알았죠? 식이 하나 나왔네요. 그럼 두 번째 식은 뭐예요? 요 원이랑 요 직선 바꿔야겠죠? 이렇게 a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b는 0과 x제곱 y 마이너스 2의 제곱은 4가 접하는 거니까 d는 어떻게 돼요? 루트 a제곱 플러스 1분의 0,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니까 그냥 이렇게 쓸게요. 반지름은 2가 돼야 되겠죠. 그쵸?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돼? 넘겨서 제곱하면요. B제곱 4b 4는 4배의 a제곱 플러스 1 요것도 성립해야 됩니다. 그쵸? 요것도 연립하면 되는데 우리 a제곱 자리에 마이너스 8b 주시면 되잖아요. 요 자리에 그냥 마이너스 8b 줬다고 생각하고 계산하시면은 b제곱 32니까 36b 4는 날라가서 0이 돼서 b는 0 또는 36이죠. 마이너스. 근데 b가 0이면 여러분 이거 a도 0이거든요. 얘 때문에. 그게 얘예요. 얘. B가 음수라고 했으니까요. 그쵸? 요거 고르시면 되겠죠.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예요? A제곱 마이너스 b를 물어봤잖아요. 근데 a제곱이 여기서 마이너스 8b였죠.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는 결국에 마이너스 8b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9b가 될 거고 b값 구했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9에다가 마이너스 36 곱하면 되는 거니까 이게 6, 9, 54에 27, 324가 되겠죠. 그쵸? 답은 그래서 5번입니다. 어? 네, 놀래라. 자, 잠시만요. 미쳤네요, 얘가. 네, 됐죠? 자, 175번 할게요. 자, 좌표 평면 위에 세 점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내부의 한 점 P가 이런 관계식을 만족한대요. 이거 자취 같네요. 그쵸? 내부의 한 점 x, y라고 두고 자취방정식 만들어주면요. 어떻게 됩니까? P와 A의 거리에, 저거 왜 밀리죠? 미안합니다. 요 거리 제곱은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 BP는 얘와 얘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y제곱, CP는 얘와 얘니까 x 마이너스 1의 제곱 y제곱. 요거 성립하는 xy의 어떤 조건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럼 제곱 하나씩은 날아갈 거고요. 여기 남아있는 게 마이너스 2 루트 3y 플러스 3. 여기 제곱 하나씩 남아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2x랑 여기 마이너스 2x는 가죠. 여기 1, 1 나올 거니까 상수항 2. 오른쪽으로 넘겨주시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2 루트 3y 마이너스 1은 0이니까 이게 x제곱 y 플러스 루트 3의 그죠? 네, 제곱 3 빼기 빼기 1이니까 4 하면 되겠네요.
결국에 P는 어떤 도형을 이루는 거예요? 중심이 0, 마이너스 루트 3이고 반지름이 2인 그런 자취를 만드는 거죠. 그쵸? 자, 그럼 우리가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문제가 좀 복잡하니까. 여기 X축, Y축 놓고 여기 0, 루트 3이 있을 거고요. 0, 1,0, 마이너스 1,0 이렇게 있네요. 그쵸? 얘가 A고요. 얘가 B고 얘가 C예요. 자, 요 삼각형 내부에 있다고 했어요. 점 P가 내부의 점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그 P는 또 어떤 도형 위에 있냐면 요 도형 위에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0, 마이너스 루트 3 여기 정확히 대칭점이죠. 그쵸? 여기 마이너스 루트 3이 있어서 얘를 중심으로 하는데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 숫자에서도 여러분 힌트를 얻으셔야 되는데 요 길이가 1이잖아요. C가 1,0이니까 여기 루트 3이면 여기 2죠. 당연히 요거 그었을 때 얘도 얼마겠어요? 얘도 2겠죠? 돌린 거니까. 그럼 중심을 마이너스 루트 3,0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2인 원은 뭐 요 정도 요 정도 지날 건데 얘를 지나겠죠. 요렇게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림 좀 맛이 갔는데? 그림을 그려주면 어떻게 생기네요, 얘가. 요거 두 개를 반지름 2니까 요거 두 개를 지나고 중심이 얘인, 잘 그렸네요. 아이고, 요런 원이 되겠죠. 그쵸? 이해됩니까? 자, 근데 P가 아까 어디 위에 있다 그랬어요? 원 위에 있는데 내부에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그럼 결국에 P를 우리가 색칠하면 여기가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해되시죠? 네, 그 나머지는 좀 지울게요. 의미가 별로 아이고, 지우면 안 되겠다. 네, 이런 P는 구체적으로 딱 여기 진하게 색칠한 여기에 있어야 돼요. 자, 그랬을 때 문제 확대 좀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에서 BPC 각도를 물어봤어. B, 여기 어딘가에 P가 있겠죠? 여기 있다고 할까요? BPC. 요거 몇 도냐라고 물어봤는데 여러분 몇 도냐 구할 때는 무조건 원에서는 원주각 생각하셔야 돼요. 각도기 없잖아요, 우리. 그쵸? 자, 그런데 여러분 이게 몇 도예요? 지금? 특수각이니까 30도죠. 그럼 여기도 30도일 거고 요렇게 잡아주면은 우리가 요게 몇 도다 얘기할 수 있어요. 두 개니까 60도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이해돼요? 자, 근데 우리 BPC는 있잖아요. 여러분 생각 잘 하셔야 되는 게 요호 있죠. 요호. 요호의 원주각입니다. 그쵸? 그러면 요호의 중심각인 얘가 몇 도예요? 300도잖아요. 그쵸? 그럼 그 300도의 절반이니까 몇 도가 되겠어요? 150도가 되겠죠. 그쵸? 이거 이해할 수 있겠죠? 중등기하입니다. 네. 큰 팩맨 호의 원주각이잖아요. 예. 아이고, 이거 누구니? 요 호의, 그쵸? 원주각이니까 요 호의 중심각 나누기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네, 그렇게 풀어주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보세요.
벌써 도착하셨어요? 어, 30, 아, 저 그 얼큰인데 콩국수요. 네. 아니, 그냥 콩국수. 네. 네. 자, 미안합니다. 다음. 자, 여기에 접하는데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래요. 그럼 중심이 2, 마이너스 1이죠. 그쵸? 2, 마이너스 1을 지나는 임의의 직선 일반형으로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 접하는 거니까 0, 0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다 풀면 되겠죠? 그래서 m제곱 플러스 1분의 0, 0 집어넣으시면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 절대값이니까 플러스 바꿔주시고 걔가 반지름 길이인 1, 아, 아니죠. 미안합니다. 여기 2와 같다 하시면 되겠죠. 그럼 2m 넘겨주시고 제곱하면은 4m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1이 4m제곱 플러스 4다. 날려주시면 m은 3분의 4분의 3 나오겠죠. 하나 안 나왔죠. 무조건 두 개인데, 그쵸? 요거 지나는데 여기 접하는 거 무조건 두 개씩 있잖아요. 근데 하나 안 보이면 뭐예요? 요거를 지나는데 여기에 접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되는 거. 이거 안 보이는 거 맞죠? 그쵸? 그래서 그게 하나가 뭐예요? x는 2겠죠. 맞습니까? 자, 일단 4분의 3 먼저 여기다 넣어서 정리할게요. 그러면 4분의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2분의 5는 0, 4배 해주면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0은 0. 그래서 요게 첫 번째 우리가 찾고 싶은 접선인 거고요. 두 번째 찾고 싶은 접선은 뭐야? x는 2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십니까? 요 두 개가 접선의 방정식이 됩니다. 자, 177번 할게요. 자, 등대 문제 교과서에 있으니까 자주 뭐 봤을 거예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등대 원, 등대가 비추는 그 경계, 원의 안쪽에 있는 배만 보이는 거죠. 그쵸? 빛이 비추는 거니까. 이런 등대가 있는데 반지름이 루트 10이래요. 그쵸? 이거 너무 크게 그리면 안 되잖아. 근데. 자, 반지름이 루트 10짜리 원이 있는데 동쪽으로 6만큼 떨어진 여기 어딘가에 A가 있어요. 6,0이겠죠? 그 다음에 서쪽으로 12, 북쪽으로 6이니까 요 정도 떨어진 요 지점에 좌표는 요거, 네, B가 있대요. 근데 A부터 B까지 지금 배가 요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쵸? 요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때 배가 보이는 구간은 요만큼이에요. 요거 길이 물어보는 거죠. 그쵸? 그럼 어차피 원의 현의 길이니까 직선의 방정식 구하시면 그냥 게임 끝나겠죠? 자, 직선은 기울기가 몇 칸이에요? X 18칸에서 Y 6칸 감소니까 기울기 마이너스 3분의 1이겠죠?
근데 6,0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3분의 1 x 마이너스 6 될 거고요. 양변에 3배 해주면 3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6이라서 x 플러스 3y 마이너스 6은 제로라는 직선일 거예요. 걔랑 원의 중심인 0,0 등대예요. 까지 거리 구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10분의 0, 0이니까 6이 돼서 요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5분의 3 루트 10 되겠죠. 그쵸? 자, 그래서 확대 좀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길이가 5분의 3 루트 10이에요. 그쵸? 근데 원의 반지름 아까 루트 10이었잖아요. 그럼 요 길이는 루트 10이 되겠죠. 그쵸? 그럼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쓰면은 1에서 25분의 9 빼는 거니까 25분의 16. 그러니까 얼마예요? 5분의 4. 비례상수는 루트 10이 되겠죠. 그쵸? 두 배 하는 거니까 답이 얼마입니까? 5분의 8 루트 10만큼 우리가 보이겠죠. 됐죠? 자, 마지막 넘어갈게요. 이거 뭐 간단한 문제죠. 요거 나오면 쌤이 보조선 그리라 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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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주면은 여기 동그라미 친 4개 다 합동이 됐죠? 그래서 x가 1일 때 y가 2인 거예요. 1대 2. 자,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 CF 방정식이니까 얘 좌표만 구하면 돼요. 여기서 1 커졌고 여기서 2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2,3 하시면 되겠네. 그쵸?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조선 그어주시면요. 이거 다 합동이죠. 이거 다 아까랑 똑같은 합동이에요. 다 1대 2죠. 여기 좌표가 5,0이네요. 한 칸, 두 칸 올라간 거니까 6,2 하면 되겠네. 괜찮죠? 요거 지나는 거니까 기울기는 4분의 마이너스 1일 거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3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4분의 1x 플러스 2분의 1에 요거니까 2분의 7 돼서 얘가 a고 얘가 b지. b가 되겠죠? a의